아유, 죄송합니다. 백만 년 만에 게임하는데 한번 좀 이겨봅시다. 좀 이겨보자. 어? 호잇! 뭐가 오나? 아이고. 아, 차단할까? 아이고. 아이고. 차단할게요. 그래도 듀오라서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데 쓸데없는 핑을 찍어버리면은 차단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지. 진짜 이런 핑은 잘했을 때만 찍어주세요. 만약에 찍는다면 여러분들. 스턴 걸었다. 나이스. 스턴 걸고 나이스. 죽은 것 같은데? 아, 봐봐. 이런데 내가 점멸 찍으면 뭐 기분이 좋겠냐고, 아니면 뭐 갑자기 살아나냐고. 죽었던 게. 내가 지금 정, 징크스 점멸 세 번 찍어. 징크스 그냥 어, 갑자기 그냥 어? 가인 뭐 부활해? 아니잖아요. 왜 찍는 거였죠? 자기도 안 쓰고 죽을 거면서. 난 살짝 이해 안 돼. 스턴 걸고. 그래서 잡았죠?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브라보. 이제 궁극기 나왔죠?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 얘네 서포트도 궁극기부터 시작이에요. 약간 초반에는 이렇게 잘 크게 되면은 원딜? 점화 나온 타이밍에 그냥 쓱싹도 가능해요. 잘하면. 아 진짜. 아 그래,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아.
<clears throat> 어, 나이스. <clears throat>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아주 훌륭해. 점멸 쓰겠지? 뭐야, 점멸이 아니네? 이럴 것 같더라. 어? 어, 대박! 나이스! 쓰레쉬! 구해줬구나! 쓰레쉬 믿고 있었다고! 아비. 아, 뭐지. 아, 아, 이게 왜 끌려? 아이고, 이거 내가 쌌다. 이거 죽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아, 무리했나? 아, 이거, 이거 끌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나이스, 잘 빨았고? 상대가 곤란하죠, 이러면? 징크스 궁극기 오른쪽으로 썼으면 너무 아쉬운데? 어? 이게 네? 멋있습니다, 형님들! 믿고 있었다고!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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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위해서 상대의 방심을 유도하는 미친 전술 전략. 아이큐 거의 그냥 이백오십구. 오, 흥미롭구만. 들어오던지. 나 누구? 미토! 다시 한번 팀을 구해냅니다! 후! 케넨 서포 장점. 극딜 서폿이라 상대 정글 털 수 있음. 케넨 서포 단점. 템칸이 없어서 핑크 와드를 못 삼. 아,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걸 파는 게 맞나, 이걸? 팔자. 파는 게 맞지. 근데 그냥 조용히 하고 있으면은 내가 서폿인 줄 아무도 모를 거야. 지금 보면 빅토르 서폿의 케넨 정, 뭐 미드도 약간 그럴싸하거든요? 약간 그럴싸한 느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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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조용히 하셨죠? 치감이 없어. 나이스. 들어가긴 해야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핑크 와드 있어야 되는데 원래. 근데 아, 미치겠네 이거. 형님들 죄송합니다. 제가 캐리하겠습니다. 점멸 나오면 이제 캐리 가능. 핑크 와드? 내가 가진 와드를 붉게 물들이면 이제 그게 핑크 와드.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왜 밀쳐 왜 밀쳐.
적을 처치.
들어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훗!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지지!
게임을 승리.